자, 오늘의 대리강화는 고초승 20개로 고초승 1개입니다. 20개면은 평균 한 2트 정도나 2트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 2트. 스택을 한번 볼까요? 고초승 스택 딱 있네요. 53이죠? 53에 가야죠. 56은 너무 높고 53에다 충분히 뛸 수 있고, 아, 52는 짝수라서 마음에 안 들고, 나머지 뭐 광이랑 광 스택 만들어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은 황금손을 먹는 것보다는 요즘에 새로운 메타죠. 예, 새로운 메타. 행운의 포르투나 행운장갑. 요거 새로운 메타. 4만원짜리랑 싸요. 3만원이네. 4만원짜리랑 7만원에 행운 2를 영원히 쇼 볼 수 있어요. 게이더. 아하. 자, 두 번째 장트. 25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사실상 20에 그냥 던져도 뭐 된다 안 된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터질 때 가는 거 아니야. 장은 뜰 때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장은 뜰 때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 장트는 솔직히 조금 위험할 수 있죠. 2연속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번 거는 조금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고프리 아동 같은 거 뜰 때 가는 거 아니에요? 안 뜨냐? 아, 이거 못 참고 누르면 안 되는데. 터질 것 같은데. 터질 것 같은데. 와우! 세 번째까지 성공. 됐어. 잠깐만. 어이씨, 이거 또 장 붙으면 부족하겠는데? 또 붙으면 부족한데? 1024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붙으면 좋아해야 되는 거야? 슬퍼해야 되는 거야? 우선 광태 해보고요. 생각해보니까 광태를 해봐야지. 광태 해봐야지. 광태에서 싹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 설마 존나 무섭게? 장 뜨는 거에 너무 좋아하면 돼. 곧 떴는데? 아, 까비! 하나만 더 갈까? 총 몇 개 있지? 마지막 하나 터졌어요. 4승 1패. 이거를 장타한다고 치면은 4개가 뜬다고 가정하면 딱 맞네. 한 번 더 해야 되네. Try. 근데 이것도 터지면 약간 좀 가슴 아픈데? 터지면 안 되는데? 자, 광이 5개거든요? 하나, 둘, 셋, 넷, 5개 갑니다. You got it? I got it. Let's go! Go! 아싸. 1차 실패. 자, 광 히트. 오케이. 하나 살렸어. 아, 발크스가 7개밖에 안 남아서 부족한데, 여러분들. 뭐 있습니까, 인생? 그냥 곧 뛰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뭐 어려울 거 있나? 그냥 곧 뛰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 그냥 끝낼게요. 뭐 발크스 뭐 이렇게 가지고 오고 뭐하고 뭐 이럴 거 없잖아. 아, 깔끔하게 게임 끝냅시다. 질질 끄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쿨하게 끝내면 되지. 뭐 이거 대단한 거 지른다고 막 광 몇 개 준비해가지고 막 죽어도 안 뜨는 거 마냥 그냥 막 제발 제발 막 아유 탁질색이야. 제발 제발.
제발! 대령! 대령! 형! 형! 그냥 가면 돼요.
삐약이 깡패님 득템 확률 1% 증가.
그냥 어떻게 뭐 어렵게 생각하니까 그럴 거야. 강화는 똑같아. 성공이냐 실패냐 밖에 없는데 막 확률 계산하고 스택이 얼마네 막 어떻게 해요 손 떨고 막 예, 필요 없어. 그냥 간단하게 어렵지 않게 예, 그냥 딱 넣고요. 그 다음에 딱 넣고요. 갑니다. 쫄지 마세요. 즉돌하라고요? 뭐래 무슨 즉돌이야. 왜냐면 이거는 녹화하기 때문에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들께. 보시는 분들 제발 하라고. 난 안 해. 당연한 거잖아. 난 안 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고초승 하나 더 갑니다. 얘가 아니었는데? 누구였더라? 아, 36. 36이 나쁘지 않아. 바로 갑니다. 쫄지마. 악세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절대 안 돼. 눈빛 싸움, 눈빛 싸움. 빠, 빠! 광은 쫄지 마요. 즉돌이지. 아니야, 아니야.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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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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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로 가는 거지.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아, 근데 짝수가 지금 약간 걸리긴 하는데. 아, 씨. 짝수 좀 걸리는데. 악세 은근히 짝수 안 되던데. 운명에 맡긴다. 갑니다. 20개로 고트라이 두 번째죠. 빠.
자! 이렇게 또 마무리를 깔끔하게. 아, 존나 깔끔했다. 진짜로. 진짜 깔끔했다. 유를 왜 외치고 있는 거야? 채팅창에 지금 유를 왜 외치는 거야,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유가 나와요, 지금? 아무튼 마무리요. 자, 이제 <clears throat> 가보겠습니다. 예. 장호, 그러니까 5반 장 1개와 1반 11개로 고반 5반을 만드는 500개 미션입니다. 그리고 발크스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5반을 넣죠. 사실상 조금 내가 쫄린다, 나는 정말 귀중한 5반이다 하시면 10발크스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역시 악세는 즉 S돌입니다. 자, 카우자를 마쳤기 때문에 바로 다시 쓱짝 들어갑니다. 27 한번 가는 거 더럽게 어렵구만. 27이란다. 20 가는 거 더럽게 어렵구만. 이걸로 딱 3번. 쏴! 투구로 3번. 쏴! 좋아. 카프로 2번 마무리! 나이스. 드디어 왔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네, 바로 됩니다. 쫄면 안 돼요, 악세는. 오늘 발렌도 성체가 3개고 칼피언도 3개라고? 칼피언 가야지. 요번에 와사비 깨질 수도 있잖아. 오래 먹어가지고 공격이 그거잖아요. 맞죠? 공격 수가 더 늘어서 힘들 수도 있다며. 점점 힘들어지는 거라며. 칼페온이 그러면 더 짜릿하지 않을까? 칼페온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 5반 스무스하게 Let's go! 자, 바로 되죠. 럭키 세븐 갑니다. 악센 즉돌로 바로바로 눌러줘야 돼요. 쏴, 쏴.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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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갑시다. 여기 자리 좋네요. 전망 좋고. 좋아. 이걸 딱 실패해주면서 29. 여기다가 18크스 39. 딱 좋습니다. 딱 원하는 스택이에요. 여러분, 악세는 뭐다? 즉 솔! 아! 아! 아니야, 아직 3개 더 있어. 아니야, 쫄지마, 쫄지마. 3개 더 있어.
제발! 제발! 아, 아, 좆됐다, 이거. 아, 씨. 음악이 좆됐어. 아, 이것도 약간. 아, 원래 광은 약간 2연속 터지면 좀 그런데. 아, 씨. 아, 제발! 좀 뜨세요! 제발. 3, 고! 확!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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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냐? 와! 아, 씨. 터가 안 좋은 것 같아. 터가 안 좋아. 아, 한 발 남았는데 이거 좆됐다. 아, 씨. 찬란하게 가자, 찬란하게. 창고에 하나 남지 않았어? 드라마구나. 드라마야. 드라마였어. 마지막 딱 광 되면서 딱 그거까지 딱 한 개 딱 좋았어. 드라마야. 제발. 아! 빠! 제발! 대리 형! 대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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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자, 이제 거래소에서 이 돈까지 다 쓰는 것까지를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5반을 우선 3개만 샀어요. 광이 붙으면 하나를 더 사서 try 하면 되니까. 예. 그럼 그까지 갈 수 있으니까. 20stack 만들고 장호반 만들겠습니다.
아, 진짜 떴으면 좋겠다, 제발. 아유, 장에서 깨지면 진짜 나 짜증날 것 같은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장관고 원투밖에 없어요. 이거는 방법이. 딱 4개로 고까지 원투에 다 가야 되니까. 아, 존나 쫄리네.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제발! 으아! 자! 자! 아, 자. 야, 광 4패했다. 진짜 제발 한 번만 붙어라. 한 번만 붙어라, 진짜. 아, 제발. 고반. 아, 존나 졸려. 아! 오연패는 안 돼! 오연패는 안! 잠깐만, 왜 유가 터지는 거야? 안 돼, 유 터지는 거에 가면 안 돼.
짱구고추 3cm 님께서 방송의 활력을 올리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유 터지는 거에 가면 안 돼. 어, 이제 나쁘지 않다.
바싸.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제발! 아, 왜 자꾸 중간에 유가 터지냐고, 재수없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유 터지는 거에 절대 가면 안 돼요. 하지마. 하지마. 이제 터지지마. 아, 제발! 아, 제발! 이렇게 해서 미션 실패. 여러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